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하늘로부터 굽어 살펴 주십시오. 주님이 계시는 거룩하고 영화로우신 곳에서 굽어보아 주십시오. 주님의 열성과 권능은 이제 어디에 있습니까? 이사야 63장 15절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힘입어서 믿음으로 의롭다고 하심을 받을 소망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5절입니다. 주님, 여기에 오셔서 주님의 나라가 드러나게 하소서. 당신의 보좌 앞에서 모든 것이 하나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과 평화가 세상을 치유합니다. 주 예수여, 여기에 오소서. 마리아 루이제 투르마이어, 크리스토프 바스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